상상아, 상상아 일어나야지. 상상아 오늘 무슨 날인지 잊었어? 오늘 캠책 가는 날이잖아.
오늘 캠퍼스 어택 하는 날이지? 아, 설레. 아.
Spacesuits and asymmetric shapes combine. Avant-garde, can you feel it? Color palettes breaking the stereotypes, and I feel it another time. Better watch, don't you stay in the light. You better stay alive and try to listen, listen to oh oh. No matter what, don't you stay in the light. You better stay alive and try to listen, listen to oh oh.
유니브에 대해서 알고 계세요?
네, 들어본 적 있어요.
아, 그러면 클래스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그건 잘 모르겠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그럼 혹시 어떤 클래스에 관심 있으세요?
어, 보컬 쪽이 괜찮은 것 같아요.
상상 유니브에 대해서 알고 계세요?
예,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혹시 어떤 분야에 관심 있으세요?
아, 제가 그 마케팅 분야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이번에 5월 달부터 하는 그 상상 마케팅 스쿨에 지원 예, 했죠. 예.
상상 유니브 아세요?
네, 잘 알고 있어요.
어떻게 아시게 되셨나요?
제가 지난 학기에 마케팅 스쿨이라는 걸 했는데 거기서 같이 상상 유니브라는 걸 진행하는 걸 들어가지고요.
네.
관심이 생겨서 저도 하려고 했는데 다른 공부 때문에 기회가 안 돼서 못했거든요.
상상 유니브는 어떤 이미지인가요?
일단 상상 유니브를 라고 생각하면은 일단 상상 바로 아이디어라는 게 먼저 떠오르는데요. 일단 어떤 창조적인 것을 생각해내고 또 제가 알기로는 상상 유니브에 많은 학생들이 지금 활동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젊음을 대표하고 열정을 실현해내는 곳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네.
Night out, gonna burn this house tonight. Girls, night out, gonna burn this house tonight. Girls, night out, gonna burn this house tonight. Girls, night out, gonna burn this house. 딱 보는 black dress, 살짝 비친 shirts and kill heels. 반투바지 wave hair, 촉촉한 lip gloss when we ready to go. 남자들 눈 뜨는
상상상상 상상 유니브 상상상상 캠퍼스 어택 우 놀러오세요.
상상 유니브
캠퍼스 어택 끝난 소감이 어때요?
아, 미션 안 갖고 너무너무 재밌어가지고 하여튼 너무너무 좋았어요.
야, 너무너무 좋아서요. 너무너무 안 갖고.
상상 유니브 끝낸 소감을 몸으로 표현하자면?
자, 수현 씨.